난 이걸
밀어, 실컷 밀어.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집인데 아직 오르막을 가기엔 제 힘이 무리인가 봅니다. 그렇게 집 앞에 도착한 순간
이런 게 소나기죠?
갑자기 소나기가 내렸습니다. 아빠가 비에 맞기 전에 빨리 집에 들어가야 할 텐데요.
수고, 수고, 수고.
나도 아빠도 급해진 마음에 서두르던 그 순간
치우지 말라고 가만히.
괜찮아요?
아빠 괜찮으세요?
아빠가 넘어졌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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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잠깐만, 이거 왜 이래?
미끄러워서 그런 것 같은데.
어이, 저,
나봐, 나봐.
됐어요.
어허, 어허. 나봐.
난.
도와드리고 싶은데 서투르기만 한 나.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한바탕 사나운 소나기가 내린 후 다행히 아빠는 괜찮아졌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은 괜찮지 않습니다. 사나이라고 생각했는데 왠지 울고 싶어집니다.
며느리 분은
가버렸어. 가버렸다고. 8개월 된 게. 나도 모르게 말도 안 하고 나도 모르게 병원에 놔두고 가버렸더라.
제빵사 일을 하던 사진 속 아빠는 건강하고 멋진데 아빠가 다시 예전으로 돌아오지 못한다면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 죽고 없으면 너희를 어쨌거나 어쨌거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지요. 애기들이 제일 걱정해요.
2003년 크리스마스 날 아빠는 한밤중에 갑자기 쓰러졌다고 했습니다. 정말 지훈이의 말처럼 아빠는 우리를 키우다 힘들어서 쓰러진 걸까요? 아니면 아빠가 뭘 잘못한 걸까요? 이유가 무엇이건 이제 그만 아빠가 걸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날 할머니가 리어카를 끌고 나가는 걸 뒤따라 나섰습니다.
지역이 같은.
지역이 어디 갔다 와? 할머니가 너가 공부하러 하니까 어디 가서 공부하고 왔어? 집 살아가는데.
집에서 했어요, 그러니까.
더운데.
사실 할머니 일을 도우려고 한 건데 역시나 혼만 났습니다.
지역아! 아니요, 일 아직 안 하고 지금 사장님 줘. 너 먹을 놈 갖고 와라.
그런데 어제부터 우울한 마음을 눈치챈 건지 아이스크림을 사주신다는 할머니.
이제 여기서 뒤질 준비하세요.
제가 아이스크림에 정신이 팔려 고를 동안 할머니는 쓰레기통을 뒤져 종이를 골라내고 있었어요. 그것도 모르고 받아둔 아이스크림이 이제 보니 죄송하기만 합니다. 늘 우리가 먼저인 할머니 손엔 아이스크림 대신 종이가 들려 있습니다.
할머니 혼자 같으면 저렇게 사시겠어? 애들 기 안 죽이려고.
어.
할머니는 뭐 하나 못 사잡어도 애들은 뭐 먹고 싶다는 거 아무거나 먹으라고 그러지.
할머니 마음속엔 아마도 우리밖에 없나 봐요. 사실 할머니도 다리가 아픈데요.
아이고.
퇴행성 관절염이란 병 때문이래요.
이 박스 이거 다 들고 가실 거예요, 이거를?
그러죠. 이건 오면 돼요.
음.
만한 것 같아? <laughs> 응? 새끼들로 봐서는 없는 놈보다 낫다. 그 새끼들이 애미도 없고 애비도 없으면 어떻게 눈치 보고 어떻게 크겠냐.
음. 음.
애기들 손잡고 엄마 아빠 그러고 가면 내 새끼도 저런 때가 있었는데
음. 음.
언제 그런 때가 또 다시 돌아오냐. 그런 것이. 아이고, 있죠.
우리 세 식구를 끌고 가는 할머니의 수레. 그 수레가 지금보다 가벼워지면 좋을 텐데요.
<laughs>
잘 못 지시네? 그죠?
상자를 정리하다 손을 다쳤나 봐요.
그러려니 해야지 뭐.
아픈 손으로 수레를 끌고 고물상을 찾은 할머니. 고친 자전거를 찾으러 오신 건데요.
여자 거 같다고 또 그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여자 것 같다겠는데?
결국 지훈이 자전거는 못 고쳤나 봅니다.
할머니 원하던 거가 <laughs> 아닌 것 같은데.
그런 놈 내가 하라간 놈 어디 가버렸대요?
지훈이 자전거는 이걸로 당첨.
아저씨 고마워요.
지훈이가 좋아해야 될 거인데 할머니 여자 것 같다. 또 그래 보면 남자 것이 남자도 여자 것 이런 탄다 하더라 그래야지.
걱정 반 기대 반으로 돌아가는 길. 그런데 할머니가 집으로 가지 않고 들른 곳은 병원입니다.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세요. 저불었는데 박스 연다가.
아까 상자를 정리하다 다친 손이 부어서인데요. 병원을 잘 오지 않는 할머니가 먼저 찾아온 걸 보니 큰일은 아닌지 걱정입니다.
그거 이기고만.
뼈가 지금 조각이 조금 난 것 같아요. 뼈가 좀 약해서 다른 분에 비해서. 좀 이렇게 기부스 해놓으면 되겠어요?
그럼 일은 어떻게 하고?
늘 그렇듯 일 걱정이 먼저인 할머니.
얼음찜도 하고 그랬으니까 이것도 안 해도 된다니까.
나는 시킨 건 이고.
했다고 그러면 되지. 알았어.
우리 할머니는 정말 못 말립니다. 그런데 할머니가 처방전을 입에 물고 병원 계단에 놓인 박스를 다시 또 챙깁니다.
네?
응?
아니, 다치시고 바로 올라오셔서 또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해야지.
네?
그래도 해야지.
그냥 쉬면 좋을 텐데 오늘도 할머니의 수레가 가득 찼습니다.
이제 자전거 나와 타봐.
오자마자 지훈이를 부르는 할머니.
자전거 타봐.
지훈이가 마음에 들어 할까요?
좋아요?
네.
어? 얼마나 좋아요?
많이요.
마음에 쏙 들은 것 같은데요. 사실 같이 자전거를 타고 놀 생각에 저도 신이 났습니다.
보람 되세요? 이제 가져와갖고 타고 노니까?
응? 그럼 우리 애기들도 이제 저런 거 탈 수 있다 그러고.
어,
할머니, 자전거 갖고 와서 고마워요.
응?
저거 내일 탈게요.
응. 응. 할머니가 돈 주고 사왔으니까 잘 타야 돼.
네. 네. 할머니 사랑해요.
응.
이 자전거 다.
우리 집 마당에 이제 보물이 하나 더 생긴 것 같죠? 그런데 자전거가 생긴 마음에 할머니 손을 보지도 못했는데 역시 아빠는 금세 눈치챕니다.
이거.
엄마가 내 아까 잠깐 못 믿겠어.
응.
제 형편이.
음,
그러니까
음.
말 엄마한테 말 못하는데 말만 소리하고 내가 그런 거.
아빠는 할머니 손 다친 게 차라리 다행이래요. 수레를 며칠은 못 끈다고요. 그런데
아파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한 게 낫다니까. 아까는 뻣뻣해갖고 더 못하겠더라고.
아빠의 예상이 빗나갔습니다. 할머니는 아마 내일도 일을 할 것 같습니다. 아빠 가지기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를 먹여 살리기 위해 내일도 리어카를 들고 나설 할머니. 할머니가 있어서 든든하고 또 슬픈 저녁입니다. 언젠가는 기적처럼.